삼월 십오일 월요일. 제대로 읽는 성경. 기독교 잡지 칼럼니스트 제라드 윌슨에게 누군가 성경을 묵상하는 방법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는 대답으로 자신의 블로그에 성경을 읽을 때 해야 하는 여덟 가지 방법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첫 번째, 묵상한 내용을 메모하라. 두 번째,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 의문을 가져라. 세 번째, 탐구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어라. 네 번째, 고정관념이나 선입견을 버려라. 다섯 번째, 읽은 뒤에는 반드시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라. 여섯 번째, 때때로 다른 번역본이나 주석을 참고하라. 일곱 번째, 이해가 되지 않는 단어나 비유가 있다면 시간을 들여 연구해보라. 여덟 번째, 당신의 생각이나 질문을 가지고 주위 사람들과 토론해보라. 제라드는 자신도 성경을 장식처럼 두던 보통의 크리스천이었지만 이 방식을 적용함으로 지난 팔 년간 성경을 정말 가까이 두고 삶의 핵심으로 삼을 수 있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읽을수록 알수록 더욱 빠져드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고 또 성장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 허락하는 만큼 조금이라도 성경을 읽고 깊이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하십시오. 오늘의 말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 오늘의 찬송 백구십팔 장 주 예수 해변서. 오늘의 만나, 나날이 말씀을 더욱 사모하도록 감화시켜 주소서. 하루에 한 장 이상 성경을 묵상합시다. 삼월 십육일 화요일. 물 위를 걷다. 유난히도 추웠던 어느 겨울, 한 남자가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큰 미시간호의 얼음 광경을 보러 가보았습니다. 평소에 일광욕을 즐겼던 그 호숫가가 두꺼운 얼음으로 뒤덮여 있는 모습은 정말 숨을 멎게 하는 장관이었습니다. 실제 파도 모양으로 얼어붙은 호수물은 하나의 멋진 얼음 작품이었습니다. 호숫가의 물이 단단히 얼어 있어서 물 위를 걸어보기에 적절했습니다. 남자는 얼음이 두꺼워 체중을 받쳐줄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처음 몇 발짝을 디딜 때는 망설여졌습니다. 얼음이 계속 받쳐주지 못할까 겁이 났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 배에서 내려 갈릴리 바다 위를 걸어오라 하신 장면을 생각해 봅니다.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본 제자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베드로는 예수님이 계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물 위로 걸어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용기 있던 발걸음이 풍랑을 보고 빠져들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예수님은 여전히 거기에 그저 손만 내밀면 건질 수 있는 가까운 곳에 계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당신에게 물 위를 걷는 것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하라고 하시는 상황에 있다면 용기를 내십시오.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말씀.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찬송 삼백구십칠 장 주 사랑 안에 살면. 기도. 주님, 우리와 언제나 함께 계시다는 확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삼월 십칠일 수요일. 먼저 시작하는 사람. 인도의 변호사 아프로즈 샤는 일 때문에 뭄바이로 이사를 왔습니다. 근처에 해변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는 좋은 경치를 기대하며 산책을 나갔는데 도착한 해변은 쓰레기장보다 더할 정도로 쓰레기 천지였습니다. 이 미터에 가깝게 쌓여있는 쓰레기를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변호사는 쓰레기를 조금 줍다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연락해 도움을 구했습니다. 친구는 우리 둘이 쓰레기를 주워봤자 티도 나지 않는다며 처음엔 거부했지만 변호사의 열정에 설득을 당해 다음 날부터는 둘이서 쓰레기를 주웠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해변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프로즈 샤와 친구는 포기하지 않고 쓰레기를 주웠고 주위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묵묵히 쓰레기를 줍는 이들의 모습을 보고 천여 명의 사람들이 함께 돕겠다며 찾아왔습니다. 그 중에는 유명한 영화 배우와 가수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늘어난 사람들이 이 년여에 걸쳐 쓰레기를 줍자 해변은 몰라볼 정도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아프로즈 샤는 인도에서 최초로 해변 정화 사업을 시작한 사람이었고 이들이 처리한 쓰레기는 오백삼십만 킬로그램이나 되었습니다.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먼저 시작하는 사람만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감동이 임하는 일이라면 먼저 시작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오늘의 말씀, 그는 뱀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시편 칠십이 편 육 절. 오늘의 찬송 삼백육십이 장 주여 복을 주시기를. 오늘의 만나, 알아주지 않아도 있어야 할 곳에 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소서. 아무도 하지 않는 일 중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삼월 십팔일 목요일. 본보기의 힘. 집안의 잘못된 부분을 직접 수리해 보려다 오히려 더 망가뜨려 결국 돈을 주고 사람을 불러 원상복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유튜브의 영상을 보면서 가전제품 하나를 고치는데 성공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영상에 나온 사람이 고치는 과정을 차례차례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젊은 제자 디모데에게 훌륭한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과 여행을 하면서 그의 행동을 지켜봤습니다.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서 편지를 쓰면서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라고 했습니다. 또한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십사에서 십오 절라고 강권했습니다. 바울의 삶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 말씀의 기초 위에 세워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디모데에게 성경은 그리스도를 따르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본을 보이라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의 말씀이라고 하였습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를 성장하도록 도왔던 분들로 인해 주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우리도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권면할 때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분들의 본을 따라 살아야 하는 과제가 있습니다. 본을 보이는 것은 그만큼 힘이 있습니다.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찬송 이백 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기도. 주님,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진리를 우리에게 보였던 것처럼 우리도 다른 이들에게 그 진리를 보여줄 수 있게 하소서. 아멘.
삼월 십구일 금요일. 이해할 수 있게 전하라. 어려운 문장을 쉽게 바꿔주는 헤밍웨이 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헤밍웨이는 불필요한 수식을 빼고 담백한 글을 쓰는 작가였는데 퓰리처상을 받으며 현대 문학의 시작이라 알려지는 노인과 바다는 초등학교 사 학년이 이해할 수 있는 단어로만 쓰여져 있습니다. 당시 어려운 말을 쓰는 것을 미덕으로 여겼던 많은 작가들은 이런 헤밍웨이를 비판했습니다. 다양한 부사로 긴 문장을 썼던 윌리엄 포크너는 헤밍웨이의 책은 사전이 없이도 읽을 수 있는 책이라고 대놓고 비판했지만 헤밍웨이는 감정적 울림은 어려운 단어가 없어도 나올 수 있다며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이 앱은 어떤 문장을 쓰면 그 문장을 더욱 쉽게 고칠 수 있게 검토해 줍니다. 이 앱이 추천하는 수준은 한국으로 치면 고등학교 일 학년 수준인데 설문조사에 따르면 거의 아무도 읽지 않다 싶다 한 전자기기 매뉴얼을 이 앱에 따라 수정을 했더니 읽는 고객이 두 배나 늘었습니다. 또한 이 앱을 통해 여러 명작들을 확인해 본 결과 헤밍웨이뿐 아니라 제인 오스틴의 오만과 편견, 톨스토이의 전쟁과 평화, 그리고 최근 베스트셀러 작가로 유명한 말콤 글래드웰의 모든 책들도 대부분 초등학교 육 학년이면 읽을 수 있는 수준의 글들이었습니다. 복음을 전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상대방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만나는 사람들의 수준을 맞추어 비유를 들어 말씀하신 것처럼 혹시 내가 너무 어려운 단어들로 복음을 전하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십시오. 오늘의 말씀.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오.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고린도전서 십사 장 구 절. 오늘의 찬송 오백이십 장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오늘의 만나. 진리의 기쁜 소식인 복음을 효율적으로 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복음의 말을 준비합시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길 기도합니다.